LA 강남회관 런치 모듬 사시미 먹방 리뷰 시작합니다.
네, 강남회관 한번 와봤습니다. 여기 런치도 있고 메뉴도 많아가지고 옆에 신으로 갈까 올림픽 칼국수 갈까 하다가 일단 여기로 와봤습니다. 메뉴도 뭐 다양하고 초밥 스시 메뉴도 있어가지고 이거 저 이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? 랄지 야, 샐러드
가게 입구는 뭐 이렇게 또 시원시원하게 크고 화려한데 보니까 Korean BBQ랑 스시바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메뉴가 많은 것 같아요. 전 솔직히 몰랐어요. 근처에 chiropractic 병원 다니다가 우연히 오게 됐습니다.
여유 있게 앉았습니다. 들어올 때 봤는데, 야, 이 메뉴가 있네. 저희는 가오머리 같은데 술 안 먹겠는데 가오머리 멘트.
메뉴가 엄청 엄청 많습니다. 네, 런치에 사시미, 모든 사시미 메뉴 33불. 저게 딱 눈에 보이네요.
사시미도 땡기네. 도시락도 갈비, 갈비냉면. 이렇게. 야, 이거 막아놓은 게 아니구나. 이렇게 거리구나. 자, 자리.
반찬도 안 주셔도 되는데 주셨는데 너무 괜찮았습니다. 되게 맛있었습니다.
모르겠는데 내가 처음 반찬 얘기해서 주신 건가? 감자랑 샐러드 이렇게 나오면 처음 봤네. 샐러드인데 고마트처럼 해놨네.
여기 나왔어요.
고맙습니다.
괜찮죠, 이 정도는?
네네.
드실 만큼.
네네.
자, 맛있게 드세요.
네.
사시미 나왔는데 훌륭한 것 같습니다. 33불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.
이렇게 나오네. 이 정도면 32불인데. Good, good. 김치랑 바나나.
제가 미국 와서 진짜 오랜만에 모듬 사시미 먹었는데 종류가 많지 않지만 가격도 훌륭하고 괜찮은 것 같았습니다.
이렇게 먹기 아깝대. 이따 먹어야겠다.
이렇게 이렇게
그리고 무엇보다 이게 사시미가 되게 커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.
회도 양 많아서 괜찮네. 이 집 완전 괜찮아. 그래. 나는 보고보다 이쁘네. 바다바다 이쁘네. 이렇게 되고 오늘 참치는데 센스 있게 먹어줘야지 이렇게. 근데 그렇게 딴 아닌 것 같은데?
자, 이제 제대로 먹어보겠습니다.
이렇게 한번 먹어보면 맛있지. 끝.
그래도 횟감도 훌륭한 것 같아요. 연어도 뭐 괜찮았고 저 뒤에 저렇게 오이 이렇게 이쁘게 데코레이션한 것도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. 그래도 주방이 되게 정상 느껴졌습니다. 아, 보다시피 다 먹었습니다. 반찬까지.
맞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야채가 맛있고. 힘내서 골프를 하고 집에 가야지.